네, 안녕하세요. 슈가점핑과 친구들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우리 집 이 부를 할게요.
지금 못마땅해 하는 지금 못마땅해 하는 한 분이십니다.
바나나 답답해 죽겠어. 아, 진짜. 아, 자, 다시 술래 정할게요. 자, 다시 모이세요.
뭐야, 뭐야.
아이고, 문희님 완전 존재 없으시네.
야, 이런.
가위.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안 내했다.
안 냈다, 술래. 여기 우리 집. 자기 집 말해주세요.
무닝님, 술래시고요.
우리님.
우리
우리님 집은 여기입니다.
내 집.
이 기둥입니다.
술래집.
그리고 여기 제 집, 나머지 여기.
폐가, 폐가입니다.
배가 배가 사진관입니다.
웃기.
저기가 사진관. 자, 그럼 이제 시작!
사진관이에요. 저희 집이고요. 오케이.
이발이라고 하지.
바나나 집, 사람 집 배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사진관.
카메라님 좀 막지 말아주세요.
네. 그럼 뒤로 오세요.
배가 일, 이, 삼, 사, 오, 육,
어디가 폐가야?
여기 폐가예요?
칠, 팔, 구, 십.
여기 폐가예요?
네, 에밀리님이 술래시고요.
네, 나 술래. 나 술래.
찍겠습니다.
여기가 폐가예요.
나 술래, 술래, 술래.
아, 거기 술래집이에요.
아니, 나, 나 술래인데?
아, 가위바위보 하세요.
둘이 가위바위보.
다시 가위바위보 하세요. 둘이 가위바위보.
찍지 말아주세요.
잠깐만.
네.
제 집이 어디죠?
발만 찍겠습니다.
저기요, 이게 뭔가요? 이게 뭔가요?
내가 제 집이죠?
이거잖아요.
이게 뭔가요?
저기요.
아, 이게 뭐야, 저기요.
주먹 보입니다.
에밀리님 술래이고요.
사진관에.
자, 집은 변하지 않기로 합시다.
저기 사진관이 되도록 제 교체.
귀찮네요, 집 자꾸 변하는 거. 이게 제 집이죠?
시야 시작.
네네, 감사합니다.
저기 폐가죠?
사진관의 집. 네, 이렇게 아무 이동도 안
네, 여기 두 폐가
야, 난 거의 안
하고요.
사진관.
찍혔지. 전 거의 안 찍혔죠?
그럼 어, 어디가 술래집이죠?
어, 별로
문인집.
폐가!
이거 얼굴이 안 보여.
내 집, 문인집, 내 집, 문인집, 내 집, 문인집,
팔, 구, 십, 김문! 아, 내 집! 닝구라 이러는데? 어, 닝구. 야, 어디가 폐가죠?
내 집이라니.
내 집,
닌 거래.
어디가 폐가 있죠, 여기가?
문인집,
아마도 여기가 폐가인 것 같은데요?
여기랑 여기.
아니, 여기가 사진관, 여기 두 개가 폐가.
문인, 내,
여기가 제 집이고요.
바나나님!
여기랑 여기가 제가 뭐요?
내 집,
사진관입니다.
집.
아, 사진관에 저분이
내 집!
내 집!
내 거. 야, 여기가 사진관입니다.
폐가! 일, 삼, 사, 칠, 팔, 구, 네, 집.
여기가 사진관입니다. 여기가 사진관. 사진관.
아, 저쪽이 어디죠?
야!
여기가 사진관이라며요.
야, 집, 거기 무슨 집이죠?
이사했습니다.
니,
여기 술래집, 여기 두 개 폐가, 여기 사진관.
그거 하면 안 돼. 야, 이렇게 하고 있으면 안 되지.
안 되죠? 이거 저, 저기 뭐죠?
이거.
야, 여기 집 누, 이름이 누구예요?
내가 저예요. 말 안 했어. 말 안 했어요.
폐가.
대박.
아니야, 자기.
얘 말 안 했어요. 이렇게 다 했는데 말 안 했습니다.
우리 집!
나 거기 안 가는데?
너, 너 잡았어?
아니, 그게 아니라요.
여기 폐가예요?
이분이 여기서 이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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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는데요.
말 안 해도 상관없지. 여기서는 말했잖아.
맞아.
아니, 말해야
도착지에서.
네,
돼요.
아니, 도착지에서는 말했잖아.
잡으려고.
말해야 돼요.
나 말, 나 그거 가지도 않았는데 뭐?
문영 씨 잡혔습니다.
말해야 돼요.
아, 당연하죠. 자기가 본인 집인데 다 하고 있는데.
알았습니다. 네.
아무도 안 마세요.
아무도 안 저기 사진관의 집이 어디죠?
뭐 이름이 없어.
저기요, 사진 간 데가 어디죠?
너 있었던데.
예, 보지 마세요! 찍지 마시라고요.
뭘 건데요?
아, 발만 찍을게, 너는.
아, 어디? 자, 다시 자기 집으로 서주세요.
냉.
어.
술래 집 어디죠? 술래! 집 어디냐고요? 귀 막혔어요? 네, 저기가 술래 집.
여기. 술래집.
갑시다.
제가, 제가!
여기 폐가. 폐가.
배가! 배가!
일, 이, 삼, 사,
제가!
제가 일, 일, 삼, 사, 오, 육, 칠,
오, 육, 칠, 팔, 구, 십. 탈출!
우리 집!
네!
여기 사람 집 맞아요?
아! 야, 저기요, 할머니 있는데요.
에? 나 내 집인데.
아, 저기 어디마?
저분은 이름이, 이름이, 닌겐투.
여기 문익이라 했어요, 님이.
닌겐투. 여기가 닌겐투지?
어, 문익 엔딩 간 거죠? 이분이 문익이신데.
여기 발만한.
되게 가깝게 나오네요.
자, 술래 되셨습니다.
예,
이제 여기가 우리 집. 술래 집 어디 하실 거예요?
여기. 야.
네, 알겠습니다.
여기 술래집입니다.
여기 두 개 폐가, 저기 사진관.
폐가, 폐가, 여기가 사진관입니다.
자, 시요, 시작.
여기가 제 집입니다. 제가 사장씨!
아,
오!
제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뭡니까요? 저? 폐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어디로 가면 돼요?
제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여기 사진관에 오셨습니다.
자, 이쪽 여기 어디였죠?
포즈 좀.
여기 누구 집이죠?
저요.
인겐 투집?
여기.
인겐 투집!
이게 도지. 여기가 어디였더라요?
우리
여, 여, 여기 폐가.
여기 에밀리인가요?
여기
사진관 옆에 둘 다 폐가야.
에밀리네 집.
에밀리님 집.
에밀리.
이렇게.
님 집.
제가 일, 이, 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닌겐토님 집.
사진관에 있습니다.
야, 이런 거 어디 있어?
여기 어디죠?
뭐야?
여기 어디 있어?
감독님, 여기 어디죠?
가다.
에이.
네, 에밀리님이 술래고요.
다면서 에밀리 술래 자기.
야, 잠깐만요. 어디, 어딘지 모르겠어요.
자, 자기 집으로.
여기 폐가 아닌가요?
뭐냐? 그냥 물어보세요. 폐가 맞아요. 여기 두 개 폐가 있.
아, 여기가 폐가래요, 이분이.
아니, 여기 두 개 폐가 아니야?
이렇게 두 개 폐가.
아니, 여기 두 개 폐가 그리고 여기 또 폐가.
아, 여기를 가고 싶은데 지금 뭔지 몰라서 못 갔단 말이에요. 어쨌든 갈게요.
술래 술래. 수, 당신 술래 어디예요?
아, 그러면
폐가 안 먹고.
그냥 도서관이나 화장실 막 이런 걸로 해.
어디 아파요? <laughs> 어디 아파요?
요양원.
저기 있잖아요. 술래 집 어디예요?
난,
아, 맞다. 야, 술래 지금 어디 있었냐?
나 여기 있는데.
응, 그렇대.
여기 또 여기 술래 집이죠?
안 가길 잘했네.
그렇대.
똥자 너 가?
자, 우선 그러면 이 부도 마치겠습니다.
내 바나나지.
바이.